무서워. 진짜 멋있다. 무서워. 대박. 지금 신사이바시 쪽에 왔는데 약간 신사동? 압구정? 어, 그런 느낌이에요. 신사이바시 몽슈슈를 찾아서 찾았다 찾았다. 잘 안 보이겠지만 저기 주황색 간판. 아, 샀다 샀다 몽슈슈.
여기 무슨 쇼핑몰 센터 같은 건 것 같은데 영화가 있는데 스무 살이랑 베테랑.
이렇게 커요 엄청. 지금 니폰바시역에서 그러니까 주유패스 써서 오사카구 덴포잔 관람차를 타러 갑니다. 예! 일본역이 옛날에 우리, 우리나라랑 역 비슷해가지고 좀 뭔가 우리나라는 지금 다 스크린도어가 쳐져 있는데 여긴 안 쳐져 있어요. 말한다. 관람차다. 땅. 우와, 진짜 크다. 진짜 이게 관광 렌즈인데도 이렇게 커요. 짱이다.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떻게 입장하지?
십오 분. 여러분, 저 탔어요. 시스루 관람차. 대박.
This Ferris wheel was built as a tall structure viewing facility.
어, 무서워.
You could also take in the fifteen minutes to complete one two with Awaji Island.
진짜 멋있다.
At the right of Akashi Kaikyo Bridge, the Rokko Mountains fan out extending to the foot of the mountains.
너무 예쁩니다. 아, 무서워. 아, 무서워.
淡路島の左。
아니, 여기 관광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나? 진짜 길도 이쁘고 깔끔하고. 까! 까! 방금 돈가스를 먹고 지금 회, 관람차 타러 가는 거예요. 지금 어, 한큐가 아니라 햅파이브 빌딩에 있는 햅파이브 관람차를 타러 왔어요. 스피커도 있어서 노래 들으면서 탈 수 있어요. 이렇게 뒤에 전망이 되게 좋아요. 전망이 되게 좋고 여기에 불빛이 깜빡깜빡거려서 좀 정신이 없어요. 덴포잔 관람차는 좀 약간 무서웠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이쁘고 좋은 것 같아요. 햅파이브 관람차는 야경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で上り下りするのは大変危険ですからおやめください。
손보리에서 진짜 많이 사왔거든요. 십만 원어치를 이렇게, 이렇게 엄청 많이 사왔는데 하, 핸드폰 고장났어요. 안녕. 지금 화장도 제대로 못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아 맞다, 핸드폰 이제 켜졌어요. 어제 분명 충전했을 안 됐는데. 여튼 오늘 집에 가야 된다는 게 좀 아쉽고, 마지막으로 고리코상 보고 돈키호테 들려서 살 거 다시 사고 공항에 가서 면세점에 가서 이제 살 것들을 사려고 합니다. 사실 조금은 비행기 늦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면 빨리 집에 가서 이제 짐도 풀고 그러려고 합니다. 이 숙소도 마지막. 안녕 안녕.
いち号車、に号車の順で、ご号車とろく号車は。